그래서 어떤 역경이 오든지 오면 맞닥뜨려서 일 인칭 마음챙김을 이제 여기서 시작해야죠. 마음을 챙긴다는 건 생각을 챙기는 거예요. 생각을 하나로 딱 모아 가지고 일 인칭에 집중해 주면 내면의 각성이 일어나서 육남매가 발동하고 그 발동한 육남매를 또 생각으로 써가지고 가슴까지 그걸로 정리를 해 가면서 사단을 응원해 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계속. 여기서 하단전에서 에너지 대줘 가면서. 그러면 이 하루 이렇게 낮에 닦고 밤에 앉아서 다시 호흡과 모른다를 하고 있으면 또 내면으로 얼마나 연결겠어요. 오늘 하루 겪은 걸 또 우리 아뢰야식으로 소화해 가면서 그러면서 더 깨어있고 그러면서 직관이 강해지고 자명한 느낌이 직관이기 때문에 자명한 느낌이 더 커지면 오늘 하루 알차게 잘 사신 겁니다. 그리고 주무시고 내일 어제 업장 하나라도 더 턴 걸 가지고 또 오늘을 살고 최선을 다해 본성을 실현하고 밤에 또 다시 이름 일양 하듯이 양으로 나갔다가 밤에 음으로 돌아와서 수렴해가지고 안으로 또 함양하는 거예요. 안에 놓고 있다고 해서 안 자라는 게 아니에요. 무의식이 또 정리돼 가면서 자라요. 밖으로 안 자라면 안으로 자라요. 무의식이 정리돼요, 그러면. 그럼 무의식이 한번 또 소화를 하고 나면 다음날 더 잘 돼요. 어제 안 되던 것까지 돼요. 우리가 서툰 일도 몇 번 해보면요. 무의식이 딱 익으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수행도 똑같죠. 계속 하면 내 무의식을 바꾸는 게 업장 정화예요. 업장 정화는 우리 수심결 책에 무의식 정화라고 나오잖아요. 무의식이 정돈, 정리정돈 되는 거예요. 무의식이 안 도와주면 힘들어요, 수행은. 무심코 깨어있고 무심코 사단하고 그래야 돼요. 의식으로만 승부 보면 힘들어요. 근데 무의식을 바꾸려면요, 의식이, 의식적으로 잘하면 돼요. 의식적으로 하기 싫은 일도 계속 은꾸몰로 은근히 꾸준히 계속하면요, 무의식이 바뀌어요. 그래서 무의식이 협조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양심하는데 무의식이 협조하게만 만들면 되지 내 안에 있는 모든 업장을 지우리라. 그럼 다 뻘짓이에요. 지금 한 백 년도 못 사시는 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 받은 기질을 활용해서 무, 무조건 인의예지를 좀 더 잘해보는, 인의예지에 대해 좀 더 연구하러 오신 거지 탐진치 버리러 오신 것도 아니고 모든 업장을 털러 오신 것도 아니에요. 업장 더 안 쌓고 가면 다행이지 털기는 뭘 털어요. 숲에 가서 계속 뭐 다람쥐랑 지내면 다람쥐랑 사는 업이 자꾸 생기겠죠. 업이 그런다고 털리는 게 아니에요. 자연인 업이 생겨요. 자, 산이 좋고 뭔가 <laughs> 산으로 가면 편안하고 그러니까 그 업이 생기는 거예요, 새로운.
업이 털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안 보고 있는 거지 보면 다 있어요. 안에 살아있다가 다 나와요. 업을 턴다라고도 우리가 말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 사도 바울이 어려서 놀던 것들 어른 되면 안 놀지 않습니까?를 제가 예전에 업이 털리는 게 이런 겁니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그 사실 업이 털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업이 털리는 게 그런 기분이다죠. 이제 더 이상 관심이 없어지고 안 하게 된다는데 실제 그 바울의 이해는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럼 이게 진짜 털렸냐는 거죠. 그 상황에 맞게 반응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그렇죠? 업이 털렸다는 거는 다시는 그거에 대해서 흥미가 안 일어나야 되는데 과연 그럴까요? 지금 내가 상황이 바뀌어서 그거에 무심해진 것뿐이죠. 그러니까 업이 털렸다 안 털렸다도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얘기할 게 아니라 나 요즘 담배 끊었어. 예전에 업, 담배 업이 있었는데 이제 업이 없어라고 말하는데 내 몸의 조건이나 여러 상황이 바뀌어서 바르게 반응하는 거지 진짜 담배에 대한 업이 털렸냐 따져 들어가면 말하기 쉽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또 어떤 조건이 되면 다시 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그런 개인의 습관 가지고 업을 털고 말고 할 시간이 없고 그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건강에 해로우면 털어야 되는 거지 수행에 관련된 거는 그게 아니고 인의예지를 실천하는데 방해되는 습관을 터는 게 포인트라고요. 그러니까 깨어있음을 방해하는 업을 털고 육바라밀을 방해하는 업을 털고 여기에 집중해야지 내 개인 습관을 바꿔보고 지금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고 뭐 바뀌었다고 해서 그게 진짜 업이 털렸냐도 아니라고요. 그거는. 내가 지금 건강 때문에 하도 절박해가지고 아니 그 저도 막 어, 피에 당이 많습니다. 그러면 식은땀 나죠. 그러면요. 막 채소만 먹고 있어요. 이미 밥 먹고 밥 먹고 나면 뛰고 있는 저를 발견해요. 알아서 뛰고 알아서. 근데요, 어 당이 내려갔네요 하는 순간 다시 채, 풀은 사라지고요. 제 식단에서. <laughs> 와, 나 완전히 바뀌었는데 나 이제 생활습관 바뀐 것 같아. 상황이 절박했던 것뿐이에요. 상황 바뀌면 도로 다 나옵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군대에서 남자들만 보고 살았더니 어, 나 영혼이 맑아진 것 같아. 나 이제 이성에 대한 욕망이 사라졌나 봐. 하는 순간 딱 시내 나왔더니 도로 다 있었다는 걸 알게 돼요. 오히려 나중에 더 하더라 이렇게 돼요. 오히려 굶주렸던 게 더해지더라. 그러니까 의미 없는 소리입니다. 다만 그러면 만약에 그 사람이요. 그런 조건에 그럼 나 평생 여자를 안 보는 조건에 나를 가둬두고 쭉 갈 거야. 그러면 그럼 또 새로운 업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이런 업을 못 짓게 되기 막는 건 맞지만 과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무의식에 떨어져 나갔을까요? 다음 생에 이제 여자 있는데 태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건 의미가 없고 다만 나를 그런 이런 환, 어떤 막아놓은 환경에 넣어서 도움되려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기간 동안 인의예지 실력을 늘려놓는 거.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봉쇄해서 하셔야 될 일을 만약에 우리가 봉쇄한다면 사정이 있어서 다른 업이 떨어져 나갈 거 기대하시면 안 돼요. 내가 보니 봉쇄됐다고 어, 나, 나 성욕도 사라졌나 봐. 안 보니까. 또 먹을 게 뻔하니까 막, 막 식욕도 이제 안 나. 뭐, 안 나죠. 밥 아니면 뭐 바나나 이런 거 먹는데 식욕도 떨어진 것 같아. 이제 그런 절박한 상황에 놓으면 또 바뀌거든요. 인체가 거기에 맞춰서. 저희 계룡산에 있는데 밥에 김치만 먹는데 김치가 맛있어요. 그럼 이렇게 먹으면 김치 하나에서 혀가 다 막 모든 걸 음미합니다. 그냥 정밀하게. 먹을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카레가 살짝 들어가 있는 칼, 맑은 국물에 카레국에 밥 말아서 김치에 먹는데요. 꿀맛이에요. 이렇게 먹어도. 근데 나, 내려오면요. 절대 안 먹죠. 그렇게. 거기에 그 조건에서만 맛있죠. 업이 털렸다는 게 아니라고요. 그 상황에 적응한 거지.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남는 장사는 그 안에서 깨어있는 연습 더하고 육바라밀을 더 개발하려고 노력하면 그거는 나를 그렇게 몰아넣은 그래도 보람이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안 해도 내가 매일 깨어있는 연습을 하고 육바라밀을 내 안에서 발동시키는 습을 들인다면 사실 들어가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라 혹시 들어가 계시다면 이렇게라도 하세요 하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야 남는 장사가 됩니다. 혹시 들어와 있, 있음으로 해서 내가 뭔가 업이 끊어졌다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 그냥 그 환경에 놓이셔서 그 환경에 적응하고 계신 것뿐이에요. 우리 안에 근본적으로 업이 지워진 게 아닙니다. 무의식에 있는 업이 그렇게 쉽게 지워지지 않아요.